지난 시간에는 해외 불법 체류 한국인의 대규모 단속 사건을 통해 국민의 책임과 국가의 역할을 이야기했습니다. 오늘은 그 연장선에서 기업의 책임을 묻고자 합니다. 불법 체류자를 고용하는 기업의 관행, 그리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정책적 방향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과연 기업의 책임은 무엇인가? 불법 체류자 단속 소식이 전해지면 대개는 체포된 개인에게만 비난이 쏠립니다. 그러나 이 문제의 또 다른 축은 기업의 불법 고용 관행입니다. 미국 법은 고용주가 근로자의 합법적 노동 자격을 반드시 확인하도록 규정합니다. 이를 무시한 채 값싼 인력을 쓰기 위해 비자 조건에 맞지 않는 노동자를 고용했다면 그건 개인이 아니라 기업의 위법 행위이기도 합니다. 기업 관행의 문제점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대규모 건설 제조 프로젝트에는 수많은 하청과 재하청 구조가 얽혀 있습니다. 원청 기업은 책임을 피하기 위해 하청이 알아서 고용했다고 말합니다. 하청 기업은 다시 인력 알선 브로커에게 책임을 미룹니다. 이 과정에서 실제 노동자들은 불법 신분으로 현장에 투입되고 기업은 값싼 노동력을 확보하며 이익을 챙깁니다. 결국 피해는 불법 체류자 본인과 국가 이미지 그리고 국민 세금으로 돌아옵니다. 이런 구조야말로 눈 감은 합의, 즉 기업과 브로커, 하청이 암묵적으로 이익을 나누는 부끄러운 관행입니다. 왜 법적 강화가 필요한가? 지금의 법과 제도로는 원청 기업이 실질적 책임을 피하기 쉽습니다. 나는 몰랐다 라는 말로 모든 책임을 하청에 떠넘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법은 이제 원청 기업의 연대 책임을 강화해야 합니다. 하청을 통해 고용된 불법 인력이라 하더라도 최종적으로 프로젝트를 지휘하는 기업의 관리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개인과 기업에 대한 책임을 위해 정책 제안하고자 합니다. 개인에 대한 정책으로는 첫째, 불법 체류 적발 시 귀국 지원은 하되 이후 비용 환수 즉 구상권 청구 제도를 의무화한다. 둘째, 귀국 후 불법 체류, 불법 취업 사실이 확인되면 행정처분 또는 형사처벌 규정을 명확히 한다. 셋째, 해외 취업 알선 브로커 단속을 강화하고 관련자에 대한 형량 상향을 추진한다. 기업에 대한 정책으로는 첫째, 원청 기업의 불법 고용 연대 책임 법제화로 하청을 통한 불법 고용에도 원청의 책임을 묻는다. 둘째, 외국인 노동자 고용 시 이력 비자 검증 의무를 강화하고 위반 시 기업 벌금을 대폭 상향한다. 셋째, 불법 고용이 적발된 기업에는 단순 벌금이 아니라 입찰 제한 정부 지원 배제 등 행정 제재를 병행한다. 넷째, 해외 공사에 참여하는 한국 기업은 노동 인권 준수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제출하도록 의무화한다. 민주사회에서 기업은 단순히 이윤만 추구하는 집단이 아닙니다. 법과 정의 속에서 공존해야 하는 사회적 존재입니다. 국민에게는 법을 지킬 책임이 있듯 기업에게도 합법적이고 정의로운 경영을 실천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개인만이 아니라 기업도 함께 책임을 져야 한다는 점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민주사회는 권리와 의무, 보호와 책임의 균형 위에 서 있습니다. 국민이 법을 지켜야 하듯 기업도 사회적 책임과 법적 의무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묻는 질문은 단순합니다. 누가 이익을 얻었는가? 그리고 누가 책임을 져야 하는가? 민주살이는 그 질문에서부터 시작됩니다.